네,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7절이 되겠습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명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웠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2장을 통해서 낮고천한곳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항상 부자로 살기를 바라죠. 부유하게 살기를 바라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한 자로 사셨어요. 높은 자리에서 낮은 자리로 오셨고요. 부유한 자리에서 가난한 자로 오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서 사는 내내 예수님은 본인을 위해서 아무것도 갖지 않으시고 가난한 자로 사셨어요. 그리고 필요한 자들한테 모든 것을 다 나눠주는 그런 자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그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누가복음은 누가 쓴 책이죠?
누가.
네, 누가가 기록했죠. 네, 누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의사.
네, 의사였는데 이방인이었을까요? 유대인이었을까요?
유대인.
네, 이방인이었어요. 그래서 누가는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사도 바울이 전도하던 중에 만나서 사도 바울을 보고 전도를 받아서 이제 하나님을 믿게 된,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됐고 바울의 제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누가가 무슨 책을 썼죠? 누가복음도 썼지만 또 뭘 썼어요? 사도행전도 썼어요.
사도행전과 누가복음 원래 책이 한 권이었어요. 한 권이었는데 이것을 두 권으로 나눠놨어요. 그래서 누가가 지금 원래 사도행전은 역사서죠. 누가복음도 어떻게 보면 역사서의 앞쪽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동안은 기록한 것은 누가복음이고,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다음에 그 바턴을 이어서 사도들이 그 예수님 하시던 일을 계속 해나가는 것이 사도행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보면 사도행전 전편은 누가복음이고, 사도행전 후편은 사도행전이 되겠죠. 또 누가복음 전편은 누가복음이고 누가복음 후편은 사도행전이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근데 누가가 이제 쓸 때 이렇게 썼습니다. 1절을 보세요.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을 하라 하였으니, 호적하라 한 것을 누가 했어요? 누가 명을 내렸습니까? 예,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하라 명을 내렸다.
아구스
이렇게 해서. 그럼 가이사 아구스도가 누굴까요? 예, 로마 황제예요.
로마의.
여기서 가이사라는 얘기는 황제라는 말이에요. 황제. 예, 바로 하면 이집트의 왕이라는 뜻이죠. 가이사는 로마의 왕, 로마의 황제라는 뜻이에요. 황제는 원래 그 왕보다 윗급이에요. 더 높은 자리에 있다. 그래서 많은 나라를 다스리고 있다. 그래서 황제라고 이렇게 칭하는 거죠. 근데 가이사는 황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황제 누구? 아구스도. 아구스도 황제가 명을 내렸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뭘 호적을 하라고 명을 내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가이사는 누구냐? 가이사 아구스도는 누구냐? 예수님이 오시기 27년 전부터 황제가 돼 있었고, 예수님이 오신 후에 14년까지 이렇게 황제를 한 41년간 로마 황제로 집권했어요. 그리고 그 로마 황제 그 가이사라는 명칭을 받는 사람들이 12명이 있었어요. 로마 그 전성기죠. 그런데 그때 두 번째 황제였어요. 예. 그래서 이 황제가 호적을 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는데 2번 보세요. 명령 2번. 아구스도가 온 천하에 호적을 하라는 명을 내린 이유는 무엇인가? 그럼 무엇 때문에 호적을 하라고 명을 내렸을까? 네, 이제 자기가 세금 수입을 확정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실시했다. 세금이 얼마나 들어올지를 알기 위해서 왜 세금을 확정을 해야 돼요?
계속 그 로마가 땅이 넓어지죠. 로마가 여러 나라를 계속 정복해서 땅이 넓어지고 로마 제국이 확대되어 가고 있어요. 확대되어 가고 있으니까 세수가 계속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을 조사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했는데 보통 14년마다 한 번씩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뭐 정기적인 거는 14년마다 했고 임시적으로도 했을지는 몰라요. 근데 정기적으로 했는데 그때 지금 했던 것이다. 그래서 세금이 주 목적이었다. 그 다음에 온 천하에 명을 내렸다 그러는데 로마 제국이 뭐 다른 데는 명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가 지배하고 있는 나라들, 그래서 그 나라들의 세금을 걷어야 되죠. 그래서 로마 제국은 자기네가 지배를 하게 되면 거기를 정복하고 나서 자치를 허용했어요. 로마의 반정부 행위를 하지 않으면, 그러면 세금만 잘 내고 로마의 반정부 행위를 하지만 않으면 자치권을 허용했어요. 종교도 자유를 허용했어요. 그게 로마 제국을 더 확장시켜 나가는 그런 좋은 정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온 천하에 호적을 하라고 한 것은 로마 영에 있는, 로마 통치하에 있는 모든 나라들에게 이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3번 보겠습니다. 왜 작가는 수리아 총독을 언급하는가? 그 2절에 보면 그렇게 나오죠. 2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 호적은 구레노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수리아 총독의 이름이 구레노예요. 그래서 이 수리아 총독의 이름을, 수리아 총독을 언급하는데 이 호적은 구레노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가로 1번 보겠습니다. 이 당시 유대는 수리아 지역에 있는 로마 총독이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수리아 총독을 언급하고 있다. 그래서 유대 지역은 누가 다스렸다고요? 네, 수리아 총독. 로마가 땅이 넓으니까 다 왕이 직접 못 다스리니까 우리나라처럼 뭐 도를 둔다든가 이런 식으로 통치하는 기구를 두겠죠. 그래서 총독이라는 기구를 뒀어요. 근데 여기는 이스라엘은 좁으니까 총독을 한 나라를 다스린 총독을 따로 두지 않고 수리아, 그는 이제 시리아죠. 지금으로 얘기하면 시리아. 시리아 지역에 총독을 두되 이 유대 지역까지 그 총독이 담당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굳이 수리아 총독을 왜 언급하냐? 관계가 없는데 유대 땅을 다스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구레노는 수리아의 총독으로 있는 동안 두 번의 인구조사를 하게 되었는데 그 중에 처음 한 인구조사를 지칭한다. 그래서 처음 한 인구조사가 두 번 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 먼저 한 인구조사가 지금 예수님이 오실 때 한 이 인구조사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4번 보겠습니다. 작가가 누가죠? 누가가 가이사 아우구스도와 구레노의 이름을 본문에 기록한 이유는 무엇인가? 굳이 뭐 여기 왕의 그 황제의 이름을 기록한다든가 총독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근데 왜 이들의 이름을 굳이 못 박았을까? 네. 가로 1번, 예수님의 탄생 시점을 알리기 위해서 두 사람이 공동으로 근무한 기간을 살펴보면 탄생 시기를 예측할 수 있다. 네, 가이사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 황제를 했는지, 그 다음에 구레노는 총독을 언제부터 했는지가 나와 있죠. 근데 그거를 둘이서 공동으로 했던 기간을 따져보면 공동 근무가 되는 기간이 나오겠죠. 그럼 그때가 예수님이 탄생하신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가로 2번, 예수님의 탄생이 역사적 사실임을 알리기 위해서 실존하는 통치자들을 복수로 언급하고 있다. 이게 그냥 허무맹랑한 이야기냐, 아니면 역사 가운데 반드시 있었던 이야기냐, 예수님의 탄생이. 이것은 알리기 위해서 누구 통치 시대라고 정확하게 못을 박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쓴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사건이다. 역사 가운데 일어나던 사건이다. 뭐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그래서 역사적인 사건이다. 실존하는 사건이다. 그것을 굳이 실존한다는 사실을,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기록하기 위해서 그들의 통치자들의 이름을 기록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절 보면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그래서 호적하러 갔어요. 그런데 고향으로 갔어요. 굳이 그러면 고향으로 가는 이유는 뭐예요? 고향 있는 동네에서 하면 되지. 로마는 자기가 있는 지역에서 그 신고를 해요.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이들은 유대인의 호적은 출생지인 고향에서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기네 명부가 어디에 있냐면 자기 고향 출생지에 호적이 돼 있어요. 지금 얘기한 호적을 떼려면 출생지에 가야 되는 거예요. 호적을 등록하려면 출생지에 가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유대인의 전통이에요. 그래서 로마 황제는 뭐 인구조사를 하라고 했지, 그 나라별로 인구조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는 그 나라의 자체에 맡긴 거죠. 그러면 유대는 유대 방식대로 자기 고향으로 가서 이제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 거죠. 베들레헴은 약 4,000년 전 다윗이 태어난 곳으로 다윗성이라고 한다. 그래서 지금 고향 베들레헴으로 갔는데 4절 보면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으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는 이미 잉태하였더라. 그래서 이 베들레헴은 그럼 어떤 곳이냐? 약 4,000년 전에 다윗이 태어난 곳으로, 약 1,000년 전에 다윗이 태어난 곳으로 다윗성이라고도 한다. 왜? 다윗이 워낙 유명하니까 그래서 다윗이 태어난 성이었다. 그때 베들레헴이 그래서 다윗성이라고도 한다. 근데 사실 베들레헴은 우리가 다윗을 공부할 때도 봤지만 어떤 데예요? 보잘것없는 동네, 아주 시골 자그마한 마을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동네예요. 근데 이제 베들레헴 그럼 위치가 어디냐 한번 볼까요? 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스라엘 지도에서 베들레헴, 예루살렘이 중심이죠. 예루살렘 보다가 남쪽으로 있죠. 남서쪽으로 한 8km 정도 떨어져 있다 그래요. 남서쪽으로 베들레헴이 있어요. 그 다음에 오늘 지금 원래 이들이 지금 요셉이 출발한 곳은 어디예요? 이들이 살던 곳은 어디죠? 나사렛. 그럼 나사렛이 어디 있어요? 그 북쪽에 있죠. 그 갈릴리 호수 옆에 북쪽에 있죠. 그래서 그 나사렛에 사시다가 요셉이 거기서 호적을 하러 베들레헴으로 갔죠. 예루살렘보다가 아래 예루살렘을 지나쳐서 더 남쪽으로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거리가 멀죠. 자, 다시 돌아옵니다. 메모한 거 보겠습니다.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으로부터 8km 떨어져 있고 남쪽으로, 나사렛에서는 베들레헴까지 144km 떨어진 곳이며 거리가 멀죠. 144km를 걸어가려고 그러면 며칠 걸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임신한 여자가 또 같이 걷게 되면 더 많이 걸리겠죠. 미가서 5장 2절에 나타난 대로 메시아가 출생한 곳이다. 이건 우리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약 미자라고 써진 거 이렇게 찾으면 돼요. 미자라고 써진 거 찾으면 되는데, 미가서 5장 2절 1294페이지가 되겠습니다. 1294 구약 1294 미가서 5장 2절.
찾으셨어요? 미가서 5장 2절 1294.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베들레헴은 에브라다라는 이름으로 불렸는데 유다 족속 중에서 아주 작은 자라, 작은 성이다, 이제 이런 것이고, 그다음에 그런데 거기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다. 그의 근본은 상고에 있고 영원에 있으리라. 영원에 있느니라. 영원이 어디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죠. 영원. 영원이라는 것은 이렇게 시간의 제한이 없는 것이죠. 영원. 상고, 높은 곳, 하늘, 하나님이 계신 곳. 그래서 그의 근본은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왔다, 이런 얘기예요. 누가? 예수님이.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하고 동등되신 분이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신데 이 땅에 온 하나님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간의 모습을 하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하나님 아들이라, 이렇게 부르는 거죠. 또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오신 하나님의 영을 우리는 뭐라고 해요? 마음속에 거하는 하나님의 영을 성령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그것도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미가서 5장 2절에 나타나 있는 예언은 뭐예요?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날 것이라는 거예요. 베들레헴에서. 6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왜 이 땅에 오셨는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왜 이 땅에 왔어요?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온 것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 그런다 그랬죠. 그 하나님이세요. 이 땅에 오신 하나님. 메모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높은 곳에 계시는 지존자이시다. 지극히 존귀한 자, 가장 존귀한 자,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창조주. 모든 것이 다 아무것도 없었는데 무였는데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물론 인간도 마찬가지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자신의 마음대로 결정하고 행할 수 있는 분이시다. 모든 것을 결정하고 행할 수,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분이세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은 지존자이신데, 창조주이신데 그분이 이 땅에 왜 오셨느냐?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지금 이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 구원을 해야 되겠다. 근데 그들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내가 가서 인간의 몸을 입고 가서 대신해서 속죄, 죄를 없애기 위해서 죽어야 되겠다. 십자가를 지고 그 계획으로 오신 거예요. 죽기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부모가 자식이 사형 선고를 받게 되자 대신 자기가 아들을 대신해서 사형을 받고 자식을 살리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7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오셨는가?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가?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유에 오셨다. 그쵸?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유에 오셨어요. 가장 보잘것없고 작은 고을, 가장 천한 곳인 마구간 말구유에 오셨다. 마구간은 가장 보잘것없고 천한 곳이죠. 그 짐승들이 거기서 똥도 싸고 짐승들의 우리죠. 천한 곳이죠. 그런데 그곳에 오셨다. 신의 모습을 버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 가장 높고 존귀한 분이 자신의 신분을 버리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다. 그래서 가장 낮은 보잘것없고 천한 곳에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높은 분이 가장 낮은 분으로 오셨다. 8번. 예수님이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신 이유는 뭔가? 예수는 비천하게 오심으로 가난한 자들과 낮은 자들의 친구가 되어 그들을 구원으로 이끌기 위해서다. 만약에 왕으로 왔으면 가난한 자들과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죠. 근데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모든 낮은 자들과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었어요. 그래서 가장 낮은 자리에, 가장 작은 도시에, 빈민 지역에 그렇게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가난하게 됐어요.
그런데 왜 가난하게 됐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있어요. 사도 바울이 기록한 겁니다. 뭐라고 썼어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가로 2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서 가난하게 사셨어요. 왜 가난하게 사셨다고요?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부요하게 만들기 위해서요. 병든 우리를 고쳐주기 위해서 가난하게 사셨고, 죽어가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가난하게 사셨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못 먹는 자들이 먹게 됐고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우리가 부하게 됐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9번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되어 구원의 길을 만들어 놓으신 후 이 땅을 떠나셨다. 이제 이 땅에 예수님을 대신하여 가난하고 낮은 자들의 친구가 되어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도록 세워놓은 후계자는 누구인가? 예수님이 가실 때 누구를 후계자로 세워놨어요? 12 제자들을 세워놨습니다. 예수님이 일을 다 하고 갔으면 제자가 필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 왜 일을 다 안 하고 제자들한테 맡기고 왔을까요? 오고 오는 세대에 새로 태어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때 당시에 있는 사람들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구원을 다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다음 세대에 오는 자들은 또 죄 안 짓고 사나요? 오늘날은 미리 태어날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그들이 지은 죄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 땅에서 누군가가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길만 여셨어요. 이 땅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어졌는데 그 구원의 길을 만들어 놓으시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어요. 희생 제물이 되셔서 살 수 있는 죄를 다 속하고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놨어요. 그런데 그 길을 열어놓은 것을 누군가 가르쳐줘야 돼요. 여기가 구원의 길이야. 너 사형 선고 받아서 이제 죽을 거잖아. 그러니까 살려면 예수님이 만들어 놓은 이 길로 와. 그렇게 하면 살 수 있어. 안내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것을 제자들이 하게끔 가르쳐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그 안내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이제 그 제자들이 또 이어지는 제자가 바로 오늘날 우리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타이든 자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 세웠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제자로 세우셔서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던 그 일을 길을 만들어 놓고 길을 열어놓은 그것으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안내하고 그들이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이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처럼 낮아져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낮고 천한 곳으로 오셨듯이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낮고 천한 자가 돼야 할 수가 있어요. 낮고 천한 자는 어디서부터 가능하냐? 내 마음에서부터 낮고 천해져야 됩니다. 내 마음에서 낮고 천해진다는 거 뭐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구원하려는 마음을 가졌듯이 그 마음이 있을 때 낮고 천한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낮고 천한 자가 되려고 그러면 하나님의 그 심정이 나한테 들어와야 됩니다. 이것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그 불쌍한 자식을 불쌍히 여겨서 자기가 희생되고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 그 생각이 없었으면 이 땅에 안 오셨겠죠? 그 측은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희생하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이 제자들에게 임했고 제자들의 그 마음이 우리에게 또 임합니다. 그래서 낮은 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그 마음에 의해서 낮은 자가 돼서 죽어져가는 그들과 친구가 되고 죽어가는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야 돼요. 이것은 낮은 자의 마음이 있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가 있고 그들의 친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낮고 천한 곳으로 임해라. 낮고 천한 곳으로 내려가라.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다. 성탄의 기쁨을 맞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구원받았으면 끝입니까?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이 하시던 그 일을 여러분에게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욕심에 따라서 우리가 뭘 하며 살아야 될까만 생각하게 되면 우리는 높은 자가 되는 겁니다. 높아진 자가 돼요. 그런데 내가 내 욕심을 따라 살기보다 하나님 뜻에서 살게 하려면 많은 것들이 제한됩니다. 뭐가 더 중요하냐 따지게 되는 거고, 더 중요한 걸 하다 보면 우리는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가난한 자가 될 수도 있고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실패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는 실패자의 모습처럼, 패배자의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희생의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이 바로 승리의 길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는 승리의 결과를 도출하는 자였습니다. 그게 없다 그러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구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사람들은 회피할지라도 나는 기쁨으로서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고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일이니까 나는 기뻐함으로써 그 일을 감당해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참 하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참 후계자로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 이 성탄날에 낮은 자로서 낮은 곳으로 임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